때는 조선 중기, 비옥한 땅으로 이름난 전라도의 한적한 고을, 옥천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마을에는 가난하지만 성실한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아내의 이름은 연화였지요. 연꽃이라는 고운 이름이었지만 사람들은 그녀의 이름과 외모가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며 뒤에서 수군거리기 일쑤였습니다. 연화는 팔도를 통틀어서도 손에 꼽힐 정도로 외모가 출중하지 못했습니다. 툭 튀어나온 광대뼈에 들창고 어린 시절 앓았던 마마 자국이 얼굴 전체에 흉터로 남아있었죠. 마음이 여린 아이들은 그녀의 얼굴을 마주하고는 놀라 울음을 터뜨릴 정도였습니다. 그 때문에 연화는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을 꺼려하며 조용히 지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박진우라는 사내였습니다. 천성은 더없이 성실했지만 기가 약하고 너무 물러서 문제라면 문제인 사람이었지요. 그는 제 아내가 못생겼다고 놀림받는 것이 늘 가슴 아팠지만 워낙 배운 것이 짧고 내세울 것 없어 어디 가서 큰 소리 한 번 내지 못하고 속으로만 끙끙 앓았습니다. 부부는 가난했지만 연화가 밤낮으로 길쌈을 하고 남편 진우가 남의 집 꾸준히를 마다하지 않아 굶지는 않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의 시선은 곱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저기 박 서방네 안악 좀 보게. 저런 얼굴로 어찌 세상을 산다니. 쯧쯧.
박서방이 전생에 무슨 큰 죄를 지었나 보지. 그러니 저런 여인을 아내로 맞았지. 팔자소관 아니겠나.
그런데 또 그렇지만은 않아. 저 안악이 밤낮으로 일하는 덕분에 그나마 먹고 사는 거래. 박서방은 일은 열심히 해도 워낙 실수가 잦아 불러주는 이가 없다더군.
못생긴 여인과 시원찮은 사내라. 둘이 천생연분이네 그려. 하.
이런 모진 말들이 매일같이 연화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지만 그녀는 단 한 번도 사람들을 향해 싫은 소리를 하거나 눈물을 보인 적이 없었습니다. 그저 묵묵히 제 할 일을 할 뿐이었지요. 그녀는 말수가 적은 대신 늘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고 얼굴은 얼었을지언정 그 눈빛만은 깊은 우물처럼 맑고 총명했습니다. 겉모습을 꾸미는 대신 틈틈이 낡은 책을 읽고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생각하며 내면을 가꾸는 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옥천골의 최민준이라는 젊은 신임 현감이 부임해왔습니다. 그는 젊고 의욕이 넘치는 인물로 부임하자마자 고을의 묵은 문제들을 해결하리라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의욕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어려운 문제들이 산적해 있었지요. 그중 가장 골치 아픈 것은 강 부자와 윤선비 사이에 벌어진 산송, 즉 묘자리 다툼이었습니다.
현감. 그 명당 자리는 대대로 우리 강씨 가문의 선산이요. 어디 근본도 없는 자가 감히 그 자리를 넘보는 게요.
지금 근본이라 하였소. 근본을 따지자면 우리 윤씨 가문이 이 고을에 먼저 뿌리내린 것을 모르는 이가 없거늘. 남의 땅은 이제 그만 넘보고 순순히 물러나시오. 허, 억지 좀 그만 부리시오. 현감, 제발 저 어리석은 늙은이에게 그 땅은 우리 강가의 땅이 맞다고 말 좀 해주시오. 현감, 그 땅이 우리 윤씨의 땅이라는 증거가 떡하니 있다는 것을 저 욕심쟁이 강씨 노인에게 알려주십시오.
수십 년간 이어진 이 다툼은 워낙 뿌리가 깊고 양측의 주장이 팽팽하여 이전 현감들도 모두 혀를 내두르며 해결하지 못한 문제였습니다.
에잉. 이 늙은이들이 새로 부임한 나를 시험에 들게 하려는구나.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관아의 위신이 땅에 떨어질 터. 대체 어찌하면 좋단 말인가.
밤늦도록 관아에 홀로 남아 한숨을 쉬는 최 현감의 시름은 날로 깊어져만 갔습니다. 결국 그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이에게 큰 상을 내리겠다는 방까지 붙이게 되었습니다. 박진우는 관아의 심부름을 갔다가 현감의 깊은 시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집에 돌아와서도 나라 잃은 백성마냥 얼굴에 수심이 가득했지요. 저녁상 앞에서 밥도 제대로 뜨지 못하고 연신 한숨만 내쉬는 남편을 보고 연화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서방님, 무슨 걱정거리라도 있으십니까? 안색이 좋지 않으십니다.
아휴. 새로 오신 현감 나리께서 강부자와 윤선비의 산속 문제로 밤잠을 설치고 계시다네. 그 문제만 해결되면 큰 상을 내리겠다 하셨지만 수십 년 묵은 문제를 나 같은 촌부가 어찌 해결하겠나.
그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저에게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자네가 들어서 어찌하려고. 자네도 나처럼 배운 것이 짧지 않나.
혹시 압니까? 저에게 좋은 생각이 떠오를지? 혼자 끙끙 앓는 것보단 둘이 머리를 맞대는 것이 나을 터이니 제게 한번 이야기라도 해보세요.
박진우는 아내를 무시하는 마음이 없진 않았지만 하도 답답한 마음에 자초지종을 모두 아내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남편의 말을 잠자코 듣고 있던 연화의 눈이 조용히 빛났습니다. 그녀는 며칠간 그 문제에 대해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사흘째 되던 날 밤, 연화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서방님, 제가 어리석은 생각이나마 보탤 수 있다면 해결할 방도가 아주 없는 것은 아닌 듯합니다.
에이, 아녀자가 관아의 일을 어찌한다고 그런 소리를 하나. 괜히 나섰다가 벌을 받으려고 그러는가.
믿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제가 일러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현감나리의 시름을 덜어드릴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부디 제 말을 믿고 한번 관아에 고해보십시오.
박진우는 아내의 못생긴 얼굴만 보았지 그 안에 깊은 지혜가 숨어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기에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눈빛이 워낙 진지하여 그는 홀린 듯 아내의 말을 경청했지요. 연화는 차근차근 마치 눈앞에 그림을 그리듯 해결책을 설명했습니다. 이야기는 논리정연했고 막혔던 부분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명쾌함이 있었습니다. 다음 날 박진우는 큰 마음을 먹고 관아로 향했습니다. 그는 현감 앞에 엎드려 아내가 일러준 방도를 제 생각인 양 아뢰었습니다. 아내의 공을 가로챌 생각에 마음이 편치 않았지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심이 더 컸던 것이지요.
나리. 소인이 어젯밤 꿈에 산신령을 배었는데 한 가지 방도를 일러주시기에 황송한 마음으로 아뢰옵니다. 허, 자네 같은 무지렁이가 무슨 방도를 안단 말인가. 허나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이니 한번 말해보게. 강 부잣집과 윤선비 집안의 족보를 살피지 마시고 두 집안에서 대대로 물을 길어다 쓰던 옹달샘의 위치를 먼저 확인해보라 하셨습니다. 옛 기록에 따르면 그 샘은 원래 한 집안의 땅에만 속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샘의 소유주가 바로 본래 그 산의 주인일 것입니다.
최현감은 처음에는 뜬구름 잡는 소리라 여겼으나 달리 뾰족한 수가 없었기에 속는 셈치고 아전들에게 옛 기록들을 찾아보게 했습니다. 놀랍게도 박진우의 말이 사실이었습니다. 낡은 문서에서 윤씨가 소유의 땅에 속한 샘이라는 기록을 찾아낸 것이지요. 옹달샘의 위치를 확인하니 그것은 분쟁 지역의 경계에서 윤선비의 땅 쪽으로 명확히 치우쳐 있었습니다. 누구도 주목하지 않던 낡은 샘 하나가 길고 긴 다툼의 종지부를 찍는 결정적 증거가 된 것입니다.
옳거니. 바로 이것이로구나. 등기 문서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여기 있었거늘. 박서방, 자네가 큰 공을 세웠네.
결국 산송은 윤선비의 승리로 끝났고 강부자도 명확한 증거 앞에 더는 고집을 부리지 못했습니다. 고을의 큰 골칫거리가 해결되자 최현감은 크게 기뻐하며 박진우에게 큰 상을 내렸습니다. 졸지에 박진우는 고을에서 숨은 현자로 칭송받게 되었지만 마음 한구석은 아내에 대한 미안함으로 무거웠습니다. 그 후 최현감은 박진우를 달리 보게 되었습니다. 겉보기엔 어수룩하지만 그 안에 비범한 지혜를 감추고 있다고 굳게 믿게 된 것이지요. 얼마 지나지 않아 고을에 또 다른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밤마다 관아 창고의 군량이 한 가마씩 감쪽같이 사라지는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순찰을 강화하고 자물쇠를 몇 겹으로 채워도 도둑은 흔적도 없이 군량만 빼내가니 귀신이 곡할 노릇이었습니다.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간 현감은 고민 끝에 박진우를 조용히 불렀습니다.
박서방, 그대에게 또 한 번 지혜를 구해야겠네. 관아 창고의 군량이 밤마다 사라지고 있네? 범인의 그림자조차 보지 못했으니 대체 어찌된 일인지 알 수가 없네. 나리, 소인이 어찌 그런 큰일을 알겠습니까? 소인은 그저 무지한 농사꾼일 뿐입니다. 겸손은 미덕이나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닐세. 자네의 비범한 통찰력으로 이 사건을 해결할 방도를 알려주게. 이번에도 해결해준다면 더 큰 상을 내릴 것이네.
박진우는 사색이 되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탄로나고 큰 망신을 당하겠구나 싶어 눈앞이 캄캄했지요. 그는 아내에게 자초지종을 털어놓으며 울상을 지었습니다.
여보, 이제 큰일 났네. 내가 무슨 현자라고 현감 나리가 나를 이리 믿으시는지. 이제 곧 내 무지가 탄로나고 큰 벌을 받게 될 걸세.
서방님, 너무 염려 마십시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는 법입니다. 며칠만 제게 시간을 주시면 방도를 찾아보겠습니다.
연화는 이번에도 침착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통해 관아 창고의 구조, 순찰 경로, 그리고 군량이 사라진 날의 날씨까지 꼼꼼하게 물었습니다. 며칠을 밤새워 고민하던 연화의 얼굴에 옅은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남편에게 또 하나의 비책을 알려주었습니다.
서방님, 관아에 가시거든 현감나리께 이렇게 아뢰십시오. 범인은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고 말입니다.
사람이 아니면 귀신이란 말인가? 자네 지금 제정신인가?
쥐, 그것도 아주 영리하고 힘이 센 놈들일 것입니다. 창고 대들보 위에 큰 쥐구멍이 있고 놈들이 밤마다 밧줄을 타고 내려와 쌀가마에 구멍을 내어 위로 끌어올려 가져가는 것일 겁니다. 그러니 나리께 아뢰어 쌀가마 위에 고온재를 잔뜩 뿌려두고 다음날 아침 대들보를 확인해보라 하십시오. 필시 쥐 발자국이 쥐구멍으로 이어져 있을 것입니다.
박진우는 아내의 기상천외한 추리에 입을 떡 벌렸지만 이번에도 아내의 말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현감과 아전들은 처음에는 세상에 쌀가마를 훔쳐가는 쥐가 어디 있느냐며 코웃음을 쳤습니다. 하지만 현감은 박진우의 이전 공을 생각하여 그의 말을 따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창고에 들어간 사람들은 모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재 위에는 수많은 쥐 발자국이 어지럽게 찍혀 있었고 그 발자국은 정확히 대들보의 한 지점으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 보니 과연 그곳에는 어른 팔뚝만 한 쥐구멍이 뚫려 있었고 그 안쪽으로는 거대한 쥐들의 소굴이 이어져 있었지요.
세상에 이럴 수가. 박서방의 말이 모두 사실이었구나. 하마터면 사람의 지혜가 짐승의 꾀를 따라가지 못할 뻔했구나.
사건의 전말이 밝혀지자 박진우의 명성은 하늘을 찌를 듯 높아졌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박도사라 부르며 우러러보았고 현감은 그를 아예 비공식 책사로 삼았습니다. 박진우는 아내 덕에 벼락 출세를 했지만 언젠가 거짓이 드러날까 싶어 마음은 늘 조마조마하고 불안했습니다. 몇 달 후 고을의 운명을 뒤흔들 만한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 암행어사가 이 고을에 출두한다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진 것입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얼마 전 조세로 걷어들인 비단을 실은 배가 강에서 전복되어 값비싼 비단 수십 필을 잃어버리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면 최 현감은 파직은 물론 유배까지 갈 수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였지요. 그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박진우를 불렀습니다.
박도사, 이제 믿을 사람은 그대뿐이네. 암행어사가 당도하기 전에 잃어버린 비단을 찾거나 이 위기를 넘길 방도를 알려주게. 그렇지 않으면 나와 이 고을 아전들은 모두 끝일세.
관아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기대에 찬 눈으로 그를 바라보자 박진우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털썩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쏟으며 모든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나리, 죽을 죄를 지었나이다. 사실 소인에게는 그런 지혜가 없사옵니다. 산송 사건도, 군량미 도난 사건도 모두 제 아내가 해결한 것이옵니다. 소인은 그저 아내가 시키는 대로 고했을 뿐이옵니다. 제 못난 욕심이 나리를 기만하여 싸웁니다. 뭐라? 아니, 그럼 그 모든 것이 자네 아내의 지혜였단 말인가? 자네는 지금껏 나를 기만해 온 것이고, 허나 제 아내의 지혜만은 진짜이옵니다. 부디 제 아내를 만나 이 위기를 해결할 방도를 물어보시옵소서.
최 현감은 처음에는 분노했지만 사태가 워낙 위급한지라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했습니다. 그는 박진우를 따라 그의 초라한 초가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한 현감은 마루에 앉아 길쌈을 하고 있는 연하를 보고는 저도 모르게 실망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소문보다 더 못생긴 얼굴, 남루한 옷차림. 어디에서도 현자의 기품은 찾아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네가 그 모든 꾀를 냈다던 박서방의 아내가 맞느냐?
그러하옵니다. 나리.
그렇다면 내 너에게 묻겠다. 강물에 빠진 비단을 어찌 찾아야 한단 말이냐? 사흘 안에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 모두의 목이 달아날 판이다.
연화는 조금도 당황하는 기색 없이 차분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나리, 강물에 빠진 비단은 찾으려 할수록 더 깊이 가라앉는 법입니다. 지금은 비단을 찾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더 중요한 일이라니. 대체 무슨 해괴한 소리냐?
암행어사께 고할 이야기를 만드는 것이옵니다.
연화의 말에 최 현감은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이야기라니. 지금 나를 놀리는 것이냐?
나리, 진실은 때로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독이 되기도 하는 법입니다. 솔직하게 비단을 잃어버렸다고 하면 나리의 무능함만 드러날 뿐입니다. 허나 이야기를 바꾸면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사옵니다.
연화는 실로 놀라운 비책을 내놓았습니다. 먼저 고을의 가장 가난하고 병든 과부와 고아들을 수십 명 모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암행어사가 당도하는 날 그들에게 낡았지만 깨끗한 옷을 입혀 길목에 나와 있도록 하는 것이지요.
암행어사는 필시 그 광경을 보고 의아해하며 나리께 어찌 된 영문인지 물을 것입니다. 그때 이렇게 아뢰십시오. 암행어사 나리, 송구하오나 올해 조세로 거둔 비단으로 이 불쌍한 백성들의 옷을 지어 입혔나이다. 나라에 바칠 비단은 잠시 잃었으나 임금님의 백성을 잠시나마 따뜻하게 해드렸으니 비록 벌을 받을지언정 후회는 없나이다 라고 말입니다.
최 현감은 연화의 말을 듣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것은 국고 손실이라는 죄를 백성을 위하는 선정으로 둔갑시키는 실로 대담하고 기발한 꾀였습니다.
과연 기가 막힌 계책이로다. 허나 만일 암행어사께서 속지 않고 진실을 파헤치신다면 어찌할 것인가?
암행어사 또한 사람입니다. 눈앞에 굶주린 백성과 그들을 위하는 목민관의 모습을 보고 어찌 매몰차게 죄를 물을 수 있겠습니까? 나리의 진심이 담긴다면 거짓도 진실을 이길 수 있는 법입니다.
현감은 연화의 깊은 통찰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즉시 연화의 계획대로 움직였고 마침내 암행어사가 당도했습니다. 모든 것은 연화의 예측대로 흘러갔습니다. 암행어사는 길가의 백성들을 보고 그 연유를 물었고 현감은 연화가 일러준 대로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고을 백성들 또한 입을 모아 현감의 선정을 칭송했지요. 암행어사는 백성들의 진심 어린 표정과 현감의 애민정신에 감동하여 결국 그를 벌하지 않고 오히려 조정에 그의 선정을 보고했습니다.
놀랍도다. 이 작은 고을의 현감이 이토록 백성을 아끼는 마음이 깊을 줄이야.
이는 마땅히 조정에 알려 널리 본보기가 되게 해야 할 것이다.
위기를 넘긴 최 현감은 연화를 관아로 정중히 초청하여 모든 아전과 백성들 앞에서 큰 절을 올렸습니다.
모두들 똑똑히 보시오. 이 안악의 얼굴에는 마마 자국이 있을지언정 그 머릿속에는 나라를 구할 경륜이 들어있소. 우리는 그동안 보석을 흙덩이인 줄로만 알고 발길로 차온 것이니 나부터가 큰 죄인이요. 나와 이 고을은 전부 자네에게 큰 빚을 진 것이나 다름없소. 혹 원하는 것이 있거든 말해주시오. 큰 상을 내리고 싶소.
나리, 미천한 소인의 이야기를 듣고 따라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제게 상을 주시기보다 앞으로도 고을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 고을을 더 살기 좋은 곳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현감은 연화의 깊은 심성에 다시 한번 감탄했습니다. 그는 한사코 거절하는 연화에게 많은 곡식과 비단을 상으로 내리고 남편 박진우에게는 관아의 작은 벼슬을 주었습니다. 박진우는 아내 앞에 엎드려 눈물을 흘리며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부인, 정말 미안했네. 내 못난 욕심에 눈이 멀어 부인의 지혜를 훔쳤으니 이 못난 나를 부디 용서해 주시게.
서방님, 고개를 드세요. 이제 다 잘 되지 않았습니까? 서방님이 아니었다면 현감나리께서 제 말을 들어주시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 일이 잘 풀린 것엔 서방님의 공도 있습니다.
아내의 따뜻한 위로에 박진우는 더욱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앞으로 아내에게 부끄럽지 않은 남편이 되겠노라 굳게 다짐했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연화의 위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그녀를 손가락질하지 않았고 오히려 연화 현자라 부르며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어머, 저기 연화 현자님 지나가신다. 안녕하신가요, 현자님.
현자님, 우리 집 아들이 도통 말을 안 듣는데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부디 지혜를 좀 빌려주시오.
연화는 그 후로도 남편을 조용히 내조하며 고을의 어려운 일을 해결하는 데 지혜를 보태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사람들은 연화의 이야기를 자자손손 전하며 사람의 가치는 겉모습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든 지혜와 성품에 있다는 교훈을 되새겼다고 합니다. 깊은 산골 초라한 초가집에서 살던 못생긴 안악은 그렇게 자신의 내면을 갈고 닦아 자신과 가족, 나아가 고을 전체의 운명을 바꾼 향기로운 연꽃 같은